김민재 선수의 혹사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는데 빌트지에 따르면 더리흐트가 처음에 부상을 당한 다음에 초기 검사 결과에 따르면 휴식 기간이 4주에서 6주로 추정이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이에른 뮌헨에서 MRI 검사를 받은 이후에는 더욱 회복 기간이 늘어나서 내부적으로는 더리흐트가 최대 8주 동안 결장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더리흐트는 올해 다시 바이에른 뮌헨에서 뛰지 못할 것이다. 더리흐트가 8주 부상인데 왜 올해 안에 복귀를 못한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분데스리가는 12월부터 1월 사이에 겨울 휴식기가 존재하죠. 그래서 이번 시즌에는 12월 20일부터 1월 13일까지가 휴식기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리흐트가 지금부터 8주 부상이면 12월 20일 겨울 휴식기 이전까지는 경기에 나올 수가 없는 상태가 돼요. 이렇게 되면 또다시 김민재, 더리흐트, 우파메카노 이 세 명의 센터백 중에 김민재와 우파메카노 두 명의 센터백만 남게 되는 거고요. 특히나 김민재 선수가 우파메카노와 더리흐트가 번갈아 가면서 계속해서 부상을 당하다 보니까 이번 시즌 출전 시간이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슈퍼컵이었던 라이프치히전은 후반전에 들어와서 45분을 소화했고 1라운드였던 베르더 브레멘전은 68분, 그리고 2라운드였던 아우스부르크전은 80분을 소화했어요. 이 초반에는 아무래도 김민재 선수가 군사훈련도 다녀오고 팀에 적응하는 기간이었기 때문에 출전 시간을 어느 정도 조절을 해줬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더리흐트, 우파메카노 부상도 있었고 계속해서 김민재 선수가 워낙에 바이에른 뮌헨에서 중요한 선수가 되다 보니까 그 이후에는 모든 경기에서 90분 풀타임을 뛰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이 일정 중간에 포칼 1라운드는 투헬 감독이 김민재를 쉬게 해주긴 했었는데 그것을 제외하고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8월 28일부터는 선발로 나와서 90분 풀타임을 계속 뛴 거잖아요. 그러면 8월 28일부터 어제 경기였던 11월 2일 경기까지 약 두 달가량 김민재 선수가 한 경기를 제외하고 모든 경기 풀타임을 뛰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 일정 중간중간에 A매치 경기도 끼어 있습니다. 웨일스, 사우디아라비아, 베트남, 튀니지. 그리고 이 4경기 중에 베트남전에 중간에 교체된 것을 제외하면 또다시 90분 풀타임을 모두 뛰었었죠. 그런 걸 생각해보면 김민재 선수가 지금 두 달 동안 A매치도 갔다 와야 되고 그리고 주말 경기, 주중 경기 계속 이 루틴을 반복하면서 체력적으로 엄청난 소모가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겨울 휴식기 전까지 더리흐트가 못 나온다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김민재 선수가 어쩔 수 없이 또다시 매경기 풀타임을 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여기에 대해서 바이에른 뮌헨이 센터백이 너무 없다 보니까 유스팀에서 1군 팀으로 끌어올린 센터백이 한 명 있습니다. 부흐만이라는 어린 선수인데 이 선수까지 부상을 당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가 계속 선발로 나오고 있는 거고, 특히나 이번 주에는 우파메카노가 부상에서 복귀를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우파메카노의 컨디션이 완벽하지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파메카노가 이번 경기에 선발로 나올지 안 나올지도 불확실한 상태라서 만약에 우파메카노가 도르트문트전에 나오지 못한다면 유일한 센터백 김민재 한 명으로 바이에른 뮌헨이 이번 경기를 치러야 될 수도 있고요. 그러면 그만큼 김민재 선수의 체력적인 부담은 매우 매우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김민재 선수가 실제로 최근의 경기들을 보면 체력적으로 약간 지쳐있는 모습들이 나오거든요. 아마 나폴리 시절부터 김민재 선수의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약간 익숙하실 텐데, 김민재 선수가 워낙에 공격적인 수비를 펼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게 김민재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공격수가 내려가서 볼을 받을 때 김민재 선수가 과감하게 올라와서 공격수를 압박하고 압박해서 볼을 빼앗아내는 경우도 있고, 여기에 더해서 김민재 선수가 워낙에 운동 능력이 좋다 보니까 볼이 넘어올 때 순간적으로 앞으로 달려나가면서 공격수 앞에서 미리 볼을 끊어버리는 장면도 심심치 않게 나오죠. 그런데 이러한 공격적인 플레이가 김민재 선수가 체력이 100%일 때는 거의 모든 장면에서 완벽한 장면이 나오는데, 체력이 약간 떨어진 상태에서 이런 플레이를 하게 되면 당연하게도 과감하게 올라가면서 싸워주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놓치는 장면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거를 끊어낼 수 있는 볼인데 체력적으로 부담이 가니까 운동 능력이 100%로 발휘가 안 되면서 아슬아슬하게 볼을 끊어내지 못하고, 그렇게 되면 김민재 선수는 올라와 있기 때문에 김민재가 올라왔을 때 볼을 끊어내지 못하면 뒷공간에 공간을 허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대 공격수가 내려오면서 볼을 받을 때 김민재 선수가 내려가는 선수를 과감하게 따라가고 있고요. 이때 패스가 공격수에게 도달하기 전에 김민재 선수가 과감하게 앞으로 나가면서 볼을 끊어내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김민재 선수가 평소처럼 과감하게 나가서 끊어낼 때 순간적으로 끊어내지 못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공격수에게 연결되는 패스를 터치를 하지 못하면서 김민재 선수는 올라와 있는데 볼이 뒤로 흐르니까 공격수에게 완벽한 찬스가 날 뻔한 상황이죠. 물론 여기서 김민재 선수가 곧바로 돌아서 따라 들어갔고 더리흐트도 커버를 들어오면서 이 장면에서 실점 위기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지만 이런 장면들이 최근에 꽤나 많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 경기의 실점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김민재 선수가 여기서 패스 미스를 하기도 했지만 공격수가 뛰어나갈 때 김민재와 공격수의 1대1 스피드 싸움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김민재 선수가 달려나가다가 슬라이딩 태클을 합니다.
그리고 이 슬라이딩 태클이 왜 중요하냐면 김민재 선수가 웬만해서는 슬라이딩 태클을 잘 안 해요. 왜냐면 공격수가 뛰어들어갈 때 본인의 스피드와 운동 능력이 워낙에 좋아서 공격수를 그냥 따라 들어가서 몸으로 부딪히고 볼을 빼앗아 올 수가 있거든요. 웬만해서는 김민재의 운동 능력을 다른 공격수들이 이겨내기 힘들기 때문에 애초에 저렇게 슬라이딩 태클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죠. 왜냐하면 슬라이딩 태클은 정말 최후의 수단이거든요. 슬라이딩 태클을 했을 때 만약에 그 태클이 성공하지 못하면 공격수에게 바로 1대1 찬스를 넘겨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슬라이딩 태클을 저런 장면에서 안 하려고 하죠. 그런데 이 장면을 보시면 김민재 선수가 3부 리그 팀의 공격수에게 순간적으로 스피드 싸움에서 밀리면서 따라가서 끊어내는 것이 약간 늦는 것 같으니까 어쩔 수 없이 슬라이딩 태클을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이 슬라이딩 태클이 실패를 하면서 완벽하게 1대1 찬스가 나오고 여기서 실점을 허용했었죠. 그런데 김민재 선수가 지금 더리흐트가 부상을 당한 것도 있지만 이번 시즌 내내 체력적으로 소모가 심한 역할까지 맡고 있어요. 바이에른 뮌헨은 미드필더 라인에 확실한 수비형 미드필더가 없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특히나 고레츠카가 있을 때는 조금 나은데 고레츠카가 나오지 않고 이 자리에 라이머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고레츠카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고레츠카가 공격에 가담했을 때 키미히가 수비라인 앞공간을 전문적으로 커버하는 수비적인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기 때문에 김민재가 과감하게 올라와서 수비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 더군다나 바이에른 뮌헨이 라인이 엄청 높기 때문에 뒷공간도 신경을 써야 되는데 앞공간에 있는 키미히까지 신경을 써야 된다면 김민재가 앞뒤로 움직이면서 스프린트라던가 활동 반경이 일반적인 센터백보다 훨씬 더 넓어진다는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김민재 선수의 스타일 자체가 공격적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소모가 많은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만약에 지금 더리흐트까지 부상이고 우파메카노까지 아직 100%의 몸 상태가 아니라면 이 자리에 사실은 라이머라던가 마즈라이라던가 이런 선수가 배치되면서 또 변형적인 센터백 라인이 구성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마즈라이나 라이머가 오른쪽 센터백으로 나올 때는 또 오버래핑이나 올라가서 플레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김민재가 오른쪽 공간까지 커버를 하면서 사실상 원백처럼 플레이를 해야 되는 상황도 나오게 되죠. 그나마 다행인 건 뒤에 이제 노이어가 있기 때문에 뒷공간을 노이어가 올라와서 커버를 해준다 라는 건 있지만 애초에 지금 바이에른 뮌헨의 상황 자체가 김민재가 체력적인 소모가 많을 수밖에 없는 선수 구성과 전술을 보여주고 있다. 여기에 더해서 사실 최근에 바이에른 뮌헨의 문제점 중에 하나가 간격이 너무나 넓다는 거죠. 그러니까 간격이 너무나 넓다는 것은 애초에 빌드업을 전개하다가 턴오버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간격이 넓으면 김민재 입장에서는 패스를 보내주는 거리가 당연하게도 훨씬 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패스를 보내주는 거리가 멀다 보니까 앞에 있는 선수들이 내려오면서 볼을 받는데 내려오는 거리도 멀어서 상대방 입장에서는 내려가는 선수를 따라가서 압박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김민재가 앞으로 패스를 보내줬을 때 볼을 받는 선수가 압박을 강하게 당하면서 볼을 빼앗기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는 노이어가 키미히에게 패스를 보내줄 때 키미히가 너무 넓은 공간에 혼자 위치하다 보니까 내려오면서 볼을 받다가 압박을 당해서 볼을 빼앗기고, 여기서 키미히가 퇴장이 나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패스미스가 나오고 거기서 이제 실점 장면이 나왔는데 그 장면이 김민재의 실수, 그리고 크라치의 실수, 이런 선수 개개인의 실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 지난 경기에서도 노이어와 키미히의 조합에서 똑같은 실수가 나오고, 사실은 그 전전 경기에서도 울라이가 키미히에게 패스를 보내주다가 키미히가 볼을 빼앗겨서 실점할 뻔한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매 경기에서 비슷한 장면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애초에 후방 빌드업 상황에서 투헬 감독의 전술적인 패턴이나 바이에른 뮌헨의 조직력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뜻인데, 그러다 보면 김민재가 볼을 전개했을 때 패스미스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특히나 체력적으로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집중력이 약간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빌드업적인 패턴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다면 턴오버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턴오버가 나오면 나올수록 바이에른 뮌헨은 역습을 당하는 거니까 김민재에게 수비적인 부담과 체력적인 소모가 계속해서 요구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김민재 선수가 사실 나폴리에서 바이에른 뮌헨으로 넘어올 때 더리흐트, 우파메카노, 김민재 세계적인 센터백이 3명이나 있으니까 지난 시즌 나폴리보다는 체력적인 관리도 될 것이고 수비적으로도 더 편하겠지 라는 생각을 했으나 지금 바이에른 뮌헨의 상황이 나폴리 때보다 훨씬 더 좋지 않고, 그러다 보니 점점 더 김민재 선수가 걱정이 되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국가대표팀에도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겠죠. 당장 11월 A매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11월 A매치뿐만 아니라 조만간 아시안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김민재 선수가 당연히 11월 A매치 때 또 나와야 되겠죠. 11월 A매치는 월드컵 2차 예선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그냥 단순한 A매치가 아니라 월드컵을 가기 위한 실전이거든요. 그래서 성적을 내야 되니까 클린스만 감독도 당연히 이번 A매치 때 김민재를 안 뽑을 수는 없어요. 근데 김민재가 계속 풀타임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3일마다 경기를 하는 과정에서 로테이션도 안 되고, 그런데 A매치도 왔다 가고, 그러다가 보면 자칫 잘못하면 1월달 아시안컵 때 김민재 선수의 컨디션이 매우 좋지 않아지거나 김민재 선수가 체력적인 문제와 몸 컨디션에 문제가 발생을 하면서 부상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시안컵에 큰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의 체력적인 관리가 우리 국가대표팀에도 정말로 중요하고 우리 국가대표팀 내에서 가장 대체가 안 되는 선수가 김민재거든요. 그러니까 뭐 당연하게도 공격에는 손흥민, 수비에는 김민재가 있는데 공격 쪽에는 그래도 손흥민 선수가 빠졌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는 대체할 수 있는 선수들이 존재하죠. 그리고 공격 라인에 우리가 좀 풍부한 자원들이 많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의 빈자리를 어느 정도 채워줄 수 있는 여러 공격수들이 존재를 하거든요. 뭐 황희찬이라던가 이재성이라던가 이강인이라던가 뭐 등등등 많은 공격 자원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수비 라인에는 김민재만큼 라인을 올릴 수가 있고 김민재만큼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우리가 전방 압박도 할 수가 있고 라인 컨트롤도 할 수가 있고 후방에서의 빌드업도 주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수비수가 현재 우리 수비 라인에 없기 때문에 김민재는 정말 대체 불가능한 자원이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투헬 감독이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김민재의 활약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 국가대표팀에서의 김민재의 활약도 그렇고 더 김민재를 효과적으로 쓰기 위해서 조금은 더 체력적인 관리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지만 지금 바이에른 뮌헨의 상황이 김민재의 로테이션을 돌릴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김민재 선수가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상태에서 이번 시즌 전반기는 아마 혹독한 일정 속에 그리고 가혹한 평가 속에 전반기를 보낼 가능성도 존재하지 않나 싶네요.